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FAR Lone Sails. 폐허가 된 세상을 혼자서 여행하는 한 소년과 그의 유일한 친구인 거대한 이동식 엔진 차량이 함께 여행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단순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 하면 되지만 이 과정에서 연료를 챙기거나 엔진 온도를 관리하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려 속도를 올리는 등 일종의 차량 관리 시뮬레이션과 감성 여행기 같은 느낌을 줍니다. 황량한 들판에 거대한 해골처럼 보이는 과거 문명의 잔해들과 소리 없이 부서지는 바람개비 같은 설정들이 매력적이며 여행 중 날씨가 끊임없이 바뀌고 다양한 역경 등이 등장하니 줄지어 나타나는 장애물을 넘어서는 어드벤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유니콘 오버로드, 바닐라웨어와 아틀러스가 만든 알티에스로 옛 감성의 그래픽을 현대화로 잘 표현했으며 자유도 있는 필드 탐색과 고화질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명작 시뮬레이션이 가진 분위기를 잘 표현하여 호불호는 갈리지만 좋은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동료들을 만나 거대한 악에 맞서 싸우는 일반적인 정통파 모험담을 담아내고 있으니 할만한 알티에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유니콘 오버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 아틀러스의 대표 간판 시리즈 중 하나로 낮에는 학교에서 밤에는 괴도단이 되어 악인들과 전투를 펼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조우하며 즐겨보실 수 있는 알피지입니다. 흥미로운 스토리와 연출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 외적으로도 추가 컨텐츠 또한 많이 있는 편이라 제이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놓칠 수 없는 작품입니다. 할만한 제이알피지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권력 사치와 신체 개조에 집착하는 거대 도시 나이트시티를 배경으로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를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무법자, 용병이 되어 유일무이한 불멸의 열쇠를 뒤쫓게 되며 사이버웨어와 다양한 능력 플레이 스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고 여러 선택에 따라 스토리 전개 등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 여러 기술들을 구사하며 벨트 스크롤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좋은 평가를 주고 있는 게임으로 후속작까지 출시가 되어 있으며 다인용 모드도 가능하여 친구 접대용으로도 괜찮은 게임입니다. 일 회차 클리어 시 히든 캐릭터와 보스가 해금되어 다회차 플레이가 가능한 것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각종 여러가지 기술들을 사용하는 재미가 좋은 게임이니 할만한 벨트 스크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러드쉐드. 고전 에프피에스 감성과 로그라이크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여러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해 무기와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점점 더 강력해지는 무리를 뚫고 나가야 합니다. Undead, demon, cult 추종자 등 종류가 다양한 무리가 등장하고 다양한 무기를 얻고 스킬을 조합하여 자신만의 빌드를 만들 수 있어 매판 새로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구적으로 성장하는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으며 픽셀 스타일의 그래픽으로 레트로풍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둠피 광기라는 분위기가 잘 살아있고 적들이 몰려옴과 플레이어의 움직임이 맞물리면서 정신없이 싸우는 재미가 있으니 고전 에프피에스 감성과 아케이드 슈터 느낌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드워 Z. 월드워 Z를 원작으로 하는 좀비 게임으로 좀비 웨이브와 좀비탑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고 일반 좀비와 특수 좀비 또한 등장하여 공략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좀비 게임 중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게임이며 스킬 트리와 던전 등의 요소로 알피지적인 포인트도 있습니다. 다만 유저 매칭이 안 된다는 혹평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월드워 Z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 마리오 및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펼칠 수 있는 게임으로 최대 세 명의 영웅을 골라 팀을 꾸려 전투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각 영웅마다 전투 스타일과 역할이 달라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고 영웅별로 스파키를 동반하여 영웅의 공격의 속성을 부여하거나 버프를 거는 등 여러 보조 역할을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 마리오 아이피를 활용한 턴제 전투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틀러 새로운 동맹. 중세 판타지 세상에서 새로운 섬을 발견하고 섬을 정복한 뒤 정착지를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엘라리 마루 요른 세 가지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진영마다 고유한 외관과 배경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유닛을 하나하나 선택하거나 분대 단위 지정을 통해 전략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세틀러 새로운 동맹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브 어 나이스 데스. 회사의 사장인 데스가 부하 직원들의 트롤링으로 휴가 계획이 틀어져 상하 관계를 확실히 잡기 위한 게임입니다. 서른 개 이상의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업그레이드를 통해 강력한 조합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중간중간 한 번씩 보건 안전감독관 오샤가 등장하고 카드 형태로 제시되는 저주 중 하나를 선택하여 적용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해브 어 나이스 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엠버나이트. 전설적인 기사가 되어 활약을 펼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고유한 개조 시스템이 적용된 칠 종의 무기를 다루며 연속 공격을 펼치고 타이밍에 맞춰 공세를 퍼부으실 수 있습니다. 총 이십 종 이상의 스킬과 백십일 종의 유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수백 가지 빌드를 구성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엠버 나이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팩 히어로, 희귀한 아이템을 수집하고 가방을 정리하며 적을 쓰러뜨리는 인벤토리 관리 알피지입니다. 다양한 아이템의 시너지를 맞춰 아이템을 줍거나 버리고 아이템을 먹을지 버릴지 어떤 조합을 맞출까 생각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deck building roguelike와 가방 정리 테트리스라는 요약도 있으며 deck building 방식의 독특한 게임성과 창의적인 빌드를 찾아내는 재미가 좋으니 할만한 deck building RPG를 찾고 계시다면 백팩 히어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탈 나이츠, 고대 포탈로 연결된 다양한 샌드박스 섬에서 액션 가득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여러 개의 랜덤 생성된 섬을 포탈을 통해 오가며 모험 및 건설을 진행하게 되고 섬은 고유의 환경 자원 몬스터 던전을 갖추고 있어 이를 공략해야 합니다. 전사, 마법사, 레인저와 같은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으며 액션 중심의 실시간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밝고 귀여운 아트 스타일, 그리고 다양하고 생동감 있는 섬 덕분에 플레이가 즐겁고 샌드박스와 알피지가 적절히 조화되어 있어 가볍게 시작하기도 좋습니다. 쉽게 접근 가능한 샌드박스 액션 알피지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탐험과 제작이 가능한 어드벤처 알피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노스가드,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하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일반적인 알티에스와 달리 기본적인 빌드 오더의 단계에서 생존의 요소가 더해져 있어 추운 노스가드 지방에서 불을 떼거나 건물을 올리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게임 템포가 상당히 느려 느긋하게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스토리 모드, 정복 모드, 멀티 등을 지원하고 있기도 합니다. 천천히 즐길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스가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 이렇다 할 특징 없는 아무개가 달팽이 유령용으로 변신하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퀘스트를 완료하여 열다섯 가지 이상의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하고 온라인 친구와 함께 탐험하며 던전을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여든 가지가 넘는 능력을 조합하여 커스텀을 생성하실 수 있으며 조작도 어렵지 않고 해금할 캐릭터도 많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그레이드, 철도를 사용하여 세상 밖 식민지의 자원과 전력 산업을 이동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복잡한 철도망을 건설하고 기차의 힘으로 필수 산업을 연결하며 필요한 자원을 모아 인풋과 아웃풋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백 가지의 독특한 엔진과 화물을 통하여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시간 순삭시키기 좋은 장르이며 게임입니다. 기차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레일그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바랜드, 공장 건물 탐험 섬 관리 등 여러가지 요소들을 경험할 수 있는 오픈월드 어드벤처입니다. 새로운 행성에서 여러가지 재화들을 수집하여 새로운 기지들을 건설하실 수 있으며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과의 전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쉬운 입문 난이도를 가지고 있으니 여러가지 요소들을 갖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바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스트로니어, 주인공이 가진 지형 변환기를 사용하여 지표면과 지하의 자원을 채취하고 발전하는 것이 주 목적인 게임입니다. tether를 이용해 활동 범위를 넓혀나가실 수 있으며 온갖 자원을 이용해 설비를 건설하여 기지의 기능을 발전시키고 도구를 제작하거나 생물체에 대한 연구 및 해금 등 생존 탐색이라는 심플한 목적을 이룰 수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스트로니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그레스, 포르투갈의 탐험가가 되어 실종된 아버지의 행방을 찾는 게임으로 대항해 시대 쓰리와 유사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정보를 수집하고 이 과정에서 잊힌 문명과 신화 유적 등을 발견하며 세계 각지에 있는 동료를 영입하실 수 있습니다. 탐험을 방해하는 세력들도 존재하고 배를 취향에 맞게 개조하실 수도 있으니 대항해 시대 쓰리를 재미있게 즐겨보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사그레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닐, 천박한 황무지를 균형이 유지되는 번성한 생태계로 변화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토양을 정화하고 바다를 청소하며 나무를 심거나 야생동물들을 불러들여 황폐한 세계에 다시 생명을 불어 넣으실 수 있습니다. 매번 달라지는 다양한 맵을 통해 새로움을 느끼실 수 있고 몽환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니 힐링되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테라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임모탈 피닉스 라이징, 그림 같은 세계와 유쾌한 그리스 신화를 재해석한 액션 게임입니다. 유머러스하고 경쾌한 내레이터들과 신화 기반 독창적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며 액션 중심의 근접 무기와 원거리 돌진, 회피, parry 등 조합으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스태미너 관리가 있는 이카로스의 날개로 하늘을 나는 경험을 제공하며 자원 획득을 통해 무기 능력 강화를 진행하실 수 있고 던전 속 다양한 요소를 활용한 퍼즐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게임 내 대화와 스토리가 재미가 있고 경쾌한 탐험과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색감과 아트가 매력적이며 장대한 신화 분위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A Little to the Left, 편안하게 즐기기 좋은 퍼즐 게임입니다. 난장판 만들기를 좋아하는 고양이에 유의하며 집안 물건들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게 되는 게임입니다. 컴퓨터 옆에 난장판은 모르는 척하며 온라인 세상을 정리하는 상황을 느껴보실 수 있고 청소를 좋아하는 유저에겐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할만한 퍼즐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A Little to the Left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볼 제노버스 투. 플레이어는 드래곤볼의 모든 역사에 개입하여 드래곤볼에 등장했던 캐릭터들과 함께 적과 맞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버전에서는 최대 육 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해졌고 모션 컨트롤로 궁극기 발동과 같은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발매 당시 격투게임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았으니 할만한 격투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래곤볼 제노버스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우뇌의 달인. 틀린 그림 찾기로 즐거운 우뇌 트레이닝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재빠르게 틀린 그림을 찾는 상쾌 모드와 여러 명이 함께 틀린 그림을 찾는 파티 모드, 그리고 차분하게 틀린 그림을 찾는 집중 모드까지 세 가지 모드를 수록하여 혼자서도 여럿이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스물 종류 이상의 틀린 그림 찾기와 오백 장 이상의 일러스트를 수록하여 우뇌를 자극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파티 트레이닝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우뇌의 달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니 투 더 세비지 플래닛. 외계 행성을 탐험하는 일 인칭 탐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독창적인 유머와 매력적인 외계 환경을 탐험하며 각종 퍼즐과 숨겨진 요소들을 찾아 해결하는 과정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비록 전투와 콘텐츠 면에서 다소 아쉬운 목소리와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어 단점이 있지만 가벼운 탐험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는 좋은 게임이라 생각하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저니 투 더 세비지 플래닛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락 오브 에이지 쓰리. 돌을 굴려 상대방의 성문을 공격하거나 플레이어의 성을 공격하는 적을 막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적을 막기 위해 돌을 굴리는 것뿐 아니라 장애물을 기발하게 건설하는 등 창의적인 요소가 곁들여진 게임입니다. 온라인을 통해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하는 것도 가능하니 할만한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락 오브 에이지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스엣지. 우주 한복판에서 조난당한 뒤 생존하는 서바이벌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우주의 느낌을 잘 살린 생존 게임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광활한 우주 속에서 유영하는 자유로움과 절박함을 잘 담고 있습니다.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 산소 용량이 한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답답할 수 있는 우주 유영을 속도감 있게 구현하였고 테러로 수많은 캐릭터들이 사망한 절박한 상황에서도 유머를 적당히 활용해 무겁지 않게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광활한 우주에서 서바이벌 어드벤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브레스엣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보랜드 레전더리 에디션. 에보랜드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가 진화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RPG 비디오게임 역사의 획을 그은 여러 게임들로부터 영감을 받았으며 단색 게임에서 쓰리디 그래픽으로 진화하는 전투를 경험해 보실 수 있고 점점 진화하는 게임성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에보랜드 레전더리 에디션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포머스. 붉은 행성을 녹색으로 바꿔나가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화성에 인간이 거주할 수 있도록 도시를 건설하고 생태계를 구성하며 자원을 확보해 생명체가 살아가는 녹색 행성으로 바꿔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건물 짓기 외에도 생태계 확산, 환경변화, 지형개조와 같은 테라포밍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번 지형이 절차적으로 생성되므로 같은 행성이더라도 매번 다른 도전을 진행하실 수 있으니 도시 레이아웃과 연계성이 중요한 붉은 화성을 녹색으로 바꾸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킹 오브 시, 오픈월드 방식으로 진행하는 액션 RPG입니다. 해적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치열한 세상 속에서 빼앗긴 것들을 되찾아오고 전투를 진행하며 여러가지 미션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낚시를 통해 삼십여 종의 어류도 잡을 수 있고 난이도 조절에 따라 획득하는 현상금이 달라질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킹 오브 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